산서성 흔주시, 그리고 흔주시의 동쪽에 정양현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걸 좀 확대해 볼까요? 흔주시의 시내는 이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정양현은 여기에 있습니다. 예, 흔주시의 동쪽입니다. 동쪽에 정양현이 있거든요. 여기에서 장성이 발견됐다. 예, 이게 왜 중요할까요, 여러분? 실은 제가 이걸 찾고 있었거든요. 저 역시도 이 지역에 장성이 있을 거다라는 걸 찾고 있었는데요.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마침 한 달 전에 뉴스가 떴습니다. 중국에서도 최근에 연구로 이 정양현에 장성 유적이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. 흔주시 장성학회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요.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